잘했어. 잘했어. 아, 맛있겠다. 이봐. Thank you. 라야, 가자. 쿠키. 맘마 먹자.
두, 주세요. 잘했어.
미안해, 아니, 미안해.
자, 라야 설탕. 라야가 해줘.
깨져, 놀이 깨져.
유리라 깨져?
내가
응. 응. 잘했어.
괜찮아.
퐁당 퐁당 버터 던지자. 옷에 닦지. 잘했어.
누이 아니야?
유리야. 유리인데 소금이야. 넣어주세요. 호이.
이거 뭐야?
들어, 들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른쪽. 그렇지.
해주세요. 해주세요.
올려놓고 하나씩 하나씩. 이거 먼저. 이거 먼저.
할게.
응.
혼자 해볼래.
응. 우와, 진짜 잘하네. 라야가 할 거야. 응, 가운데 꽉 눌러. 그렇지. 오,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또.
그만.
응, 여기 눌러. 오, 잘했어.
혼자.
눌러줘. 눌러줘. <laughs> 아이고, 잘했어.
혼자 할게.
응, 응.
혼자 해볼게.